네, 그럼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. 김유빈 기자, 법원이 구속영장을 발부한 근거는 뭔가요?
네, 법원은 먼저 김백준 전 기획관에 대해 죄를 범했다고 의심할 만하다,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법원은 또 김진모 전 청와대 민정이비서관에 대해서도 횡령 부분에 대해 혐의 소명이 있다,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김백준 전 기획관은 그동안 국정원 특활비 4억 원을 수수한 부분에 대해 전면 부인했는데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MB 집사로 불리죠. 김백준 전 기획관의 구속으로 검찰의 다스와 국정원 특활비를 둘러싼 수사도 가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의 소환도 초읽기에 들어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
자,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돈 기업이죠. 효성. 이 조현준 회장이 조금 전 검찰에 출석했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조금 전 오전 9시 25분쯤 효성그룹 조현준 회장이 검찰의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했습니다. 조 회장은 심경 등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성실히 조사를 받겠다고 답한 뒤 곧장 청사 안으로 들어섰습니다. 문재인 정부 들어 재벌가 총수가 검찰의 포토라인에 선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. 조 회장은 측근의 유령회사를 유통과정에 끼워 넣은 뒤 통행세 명분으로 100억 원대 비자금을 조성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중앙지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
자, 이제 검찰의 칼끝은 본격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을 겨냥하게 됐습니다. 그동안 국정원 특활비 수수 의혹에 대해 소설이다 이렇게 일축해왔던 이명박 전 대통령 측 긴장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네, 자세한 이야기 강경석 사회부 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네, 오늘 새벽에 김백준 전 기획관이 구속됐습니다. MB의 집사라고 불려왔죠. 근데 결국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을 조여오고 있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 전 대통령이 지시를 했느냐 아니냐 이렇게 확인하는 과정이잖아요. 어느 정도 지시를 했는지 좀 확인이 됐습니까?
네, 말씀하신 대로 현재 검찰 조사로 드러난 이 전 대통령의 개입 여부는 특활비를 받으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보고를 받았다는 겁니다.
네.
바로 이 진술은 김주성 전 국정원 기조실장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독대하는 자리에서 이런 보고를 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전 대통령 측은 이런 독대 자체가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청와대 시스템상 국정원 기조실장 정도가 대통령이랑 독대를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.
이제 자, 국정원 기조실장 정도가 독대할 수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아니다. 자, 그러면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은 특활비 의혹에 대해서 소설이다 이렇게 이제 부인을 했잖아요. 근데 김 전 기획관이 구속된 결정적인 이유는 뭡니까?
네, 아까 말씀드린 어떤 김주성 전 국정원 기조실장의 진술도 있었지만 가장 결정적이었던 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최측근 중 한 명이었죠.
네.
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그 류우익 대통령 비서실장의 진술이었습니다.
예.
바로 유 전 실장은 김주선 전 국정원 기조실장이 이명박 전 대통령을 독대한 것으로 안다. 이렇게 검찰에 나가서 진술을 한 겁니다.
아, 네.
예.
청와대 구조상 대통령과 독대가 이루어졌을지 알 수 있는 인사들은 청와대에 사실 몇 명 없습니다.
그렇죠.
그중에서도 이 핵심 참모 중에 한 명인 대통령 실장이 바로 이 전 대통령과 김주성 실장의 독대 사실을 인정하는 바람에 김주성 실장의 진술에 이제 신빙성이 생긴 겁니다.
예.
결국 법원은 혐의 일체를 모두 부인하고 있던 김백준 전 비서관의 진술을 믿기가 힘들다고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.
예.
그래서 검찰은 김백준 전 비서관이 청와대 기념품으로 쓸 시계나 식기 같은 거를 제작할 돈을 마련하려고 국정원의 특활비를 요구한 게 아니냐, 이렇게 현재까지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이제 독대를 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이제 두 명이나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이명박 대통령 측의 주장만 들어줄 수 없던 입장이.
원대 비자금을 조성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중앙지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
자, 이제 검찰의 칼끝은 본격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을 겨냥하게 됐습니다. 그동안 국정원 특활비 수수 의혹에 대해 소설이다 이렇게 일축해왔던 이명박 전 대통령 측 긴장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네, 자세한 이야기 강경석 사회부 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네, 오늘 새벽에 김백준 전 기획관이 구속됐습니다. MB의 집사라고 불려왔죠. 근데 결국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을 조여오고 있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 전 대통령이 지시를 했느냐 아니냐 이렇게 확인하는 과정이잖아요. 어느 정도 지시를 했는지 좀 확인이 됐습니까?
네, 말씀하신 대로 현재 검찰 조사로 드러난 이 전 대통령의 개입 여부는 특활비를 받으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보고를 받았다는 겁니다.
네.
바로 이 진술은 김주성 전 국정원 기조실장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독대하는 자리에서 이런 보고를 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전 대통령 측은 이런 독대 자체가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청와대 시스템상 국정원 기조실장 정도가 대통령이랑 독대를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.
이제 자, 국정원 기조실장 정도가 독대할 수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아니다. 자, 그러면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은 특활비 의혹에 대해서 소설이다 이렇게 이제 부인을 했잖아요. 근데 김 전 기획관이 구속된 결정적인 이유는 뭡니까?
네, 아까 말씀드린 어떤 김주성 전 국정원 기조실장의 진술도 있었지만 가장 결정적이었던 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최측근 중 한 명이었죠.
네.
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그 류우익 대통령 비서실장의 진술이었습니다.
예.
바로 유 전 실장은 김주선 전 국정원 기조실장이 이명박 전 대통령을 독대한 것으로 안다. 이렇게 검찰에 나가서 진술을 한 겁니다.
아, 네.
예.
청와대 구조상 대통령과 독대가 이루어졌을지 알 수 있는 인사들은 청와대에 사실 몇 명 없습니다.
그렇죠.
그중에서도 이 핵심 참모 중에 한 명인 대통령 실장이 바로 이 전 대통령과 김주성 실장의 독대
네, 그럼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.
김유빈 기자, 법원이 구속영장을 발부한 근거는 뭔가요?
네, 법원은 먼저 김백준 전 기획관에 대해 죄를 범했다고 의심할 만하다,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법원은 또 김진모 전 청와대 민정이비서관에 대해서도 횡령 부분에 대해 혐의 소명이 있다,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김백준 전 기획관은 그동안 국정원 특활비 4억 원을 수수한 부분에 대해 전면 부인했는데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MB 집사로 불리죠. 김백준 전 기획관의 구속으로 검찰의 다스와 국정원 특활비를 둘러싼 수사도 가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의 소환도 초읽기에 들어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
자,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돈 기업이죠. 효성. 이 조현준 회장이 조금 전 검찰에 출석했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조금 전 오전 9시 25분쯤 효성그룹 조현준 회장이 검찰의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했습니다. 조 회장은 심경 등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성실히 조사를 받겠다고 답한 뒤 곧장 청사 안으로 들어섰습니다. 문재인 정부 들어 재벌가 총수가 검찰의 포토라인에 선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. 조 회장은 측근의 유령회사를 유통과정에 끼워 넣은 뒤 통행세 명분으로 100억